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칠백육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Wickedness of Joash, 요아스의 악함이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유다의 또 한 번의 슬픈 음, 그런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After the death of Jehoiada, the officials of Judah came and paid homage to the king, and he listened to them. 여호야다가 죽자 유다의 관료들이 와서 왕에게 경의를 표했고, 그러자 그가 왕이 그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말, 무슨 말을 들었을까요? 그들은 왕에게 왜 경의를 표했을까요? 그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네. 이 그들은 여호야다와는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왕을 꾀어서 우상을 섬기게 했을 것입니다. 아달리아의 영향 아래 있었던 그의 그녀의 측근이었을, 측근들이었을 것입니다. They abandoned the temple of Yahweh, the God of their ancestors, and worshipped Asherah poles and idols. 그래서 왕이 그들의 말을 들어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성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성전을 버리고 아세라 기둥과 다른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Because of their guilt, God's anger came on Judah and Jerusalem. 그들의 그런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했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고 슬픈 유다의 역사가 또 계속 이런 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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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이 뒤에 나오죠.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Yet Yahweh sent prophets to bring them back to him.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그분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The prophets warned them, but still the people would not listen. 예언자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를 했지만 그 백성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안타깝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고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그런데 사람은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They, then the Spirit of God came upon Zechariah, son of Jehoiada the priest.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어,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에게 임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시는 거죠. He stood before the people and said. 그래서 그가 스가랴가 사람들 앞에 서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This is what God says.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건 직접 하나님 하신 말씀이죠. 스가랴가 해석하거나 스가랴가 공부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prophecy, 예언이죠. Why do you disobey Yahweh's commands and keep yourselves from prospering? 왜 너희는 여호와의 계명에 불순종하고 너희들 스스로 번영하는 것으로서 어, 막느냐? 왜 너희가 번영할 수 있는 음, 그, 그 유일한 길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너희는 왜 스스로 몰락하려고 하느냐 이런 말이죠. You have abandoned Yahweh and now He has abandoned you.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니 이제 그분께서 너희를 버리셨노라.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죠. 하지만 우리가 마음이 완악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그분의 말씀을 거스리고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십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가 배우는 하나님의 어떠함이죠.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일은 정말 두려운 일이죠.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서 한 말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But they conspired against him, and by command of the king they stoned him with stones in the courts of the house of Yahweh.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그분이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요아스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를, 그를 어, 죽이려고 음모해서 왕의 명령으로, 왕의 명령을 받아서, 지시를 받아서 그들이 그 신하들이죠. 그를, 스가랴를 하나님의 집들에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네, 이런 일이 발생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부분을 언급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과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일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벨의 피에서 스가랴 피까지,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죽임당한 스가랴의 피까지 내가 너에게 이 세대의 모든 것을 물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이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 잊으실 수 없어요. 이 충격적인 사건을. 요아스는 어떤 사람이에요? 그가 어렸을 때 여호야다를 구해준 사람이잖아요. 왕이잖아요. 네, 아달랴로부터. 그리고 그는 성전 수리에 앞장섰던 왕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야다가 죽고 또, 어, 악한 신하들의 게임을 받아서 이렇게 그를 어렸을 때부터 키워주었던 여호야다의 아들을 그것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죽입니다. 하나님의 집 앞들에서 죽이는 거죠. 하나님은 너무나 가슴이 아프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진노하셨죠. 이 믿지 않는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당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벨이 정말 무고하게 죽었죠. 자기 형 가인 때문에. 스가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벨에서부터 시작해서 스가랴까지 모든 의로운 자들의 피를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세대에게 다 돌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이런 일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예, 그분이 심판하심으로 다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그분의 진노에서 벗어나서 구원받고, 예, 그분의 영광 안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 기도합니다. Thus Joash the king did not remember the kindness that Jehoiada, Zechariah's father, had shown him, but killed his son. 그렇게 요아시 왕은 여호야다, 스가랴의 아버지인 여호야다가 그에게 보여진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그의 아들을 죽여버렸습니다. And when he was dying, he said, May Yahweh see and avenge. 그가 죽을 때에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시여 보시고 보복하소서, 복수하여 주시옵소서, 갚아주시옵소서. 아벨의 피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 다섯 번째 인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인을 떼자 예, 죽임당한 성도들이 울부짖는 기도가 있습니다. 같은 기도죠. 이런 기도가 완전히 꽉 찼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번에 두 번째 심판은 그분 홀로 하시지 않고요. 사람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사람들의 청을 받으시고 하시는 겁니다. 온 땅에 악이 가득하고 그 악으로 인해서 많은 하나님 섬기는 자들이 순교를 당하고 이런 모든 것이 완전히 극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죠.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At the turn of the year, the army of Aram went to war against Joash. 그 해가 끝나갈 무렵이죠. 그 해가 방향을 전환할 무렵. 그 해가 이제 다 됐을 때 연말에 the army of Aram, 아람 군대가 요아시를 대적하여 전쟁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They entered Judah and Jerusalem and destroyed all the leaders of the people, and they sent all the plunder to their king in Damascus. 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 백성의 모든 리더들을, 지도자들을 파멸시키고 그들이 모든 그 약탈물들을 다메섹에 있는 왕의, 그들의 왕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군대죠. Although the Aramean army had come with only a few men, Yahweh delivered into their hand a very great army, because Judah had forsaken Yahweh, the God of their fathers. 비록 아라미안 군대가, 아람 군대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손에 아주 큰 군대, 바로 유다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이방인의 손에 넘기셔야만 했습니까? 알고 계시죠? 유다가 여호와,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시는 거죠. 이런 일이 우리 믿는 이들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Thus they executed judgment on Joash. 그렇게 그들이 요아스에게 심판을 실행했습니다. 아, 어떻게 믿는 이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백성, 그분의 선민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다시 한번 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원감람나무의 가지들이었어요. 그들이 가지치기 되고 돌감람나무의 가지인 우리가 거기에 접붙여졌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원 감람나무의 가지들도 그렇게 처질 수 있는데 돌 감람나무, 전혀 다른 종류의 가지는 더 쉽게 처질 수 있다라고 조심하라고 경고를 하고 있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When they had departed from him, for they left him very sick, his own servants conspired against him because of the blood of the son of Jehoiada the priest, and murdered him on his bed. 그들이 그 요아스로부터 떠났을 때, 아람 군대가 그의 요아스 왕으로부터 떠났을 때 그들이 그를 아주 매우 아픈 상태로 내버려 뒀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그들이 요아스를 병들게 했어요. 요아스에게 상처를 줘서 주부병이 걸린 거죠. 네, 그러자 이제 무력한 상태에 있을 때 his own servants, 그 자신, 요아스의 그런 종들, 요아스의 신하들이 그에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었습니다. 이는 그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의 피로 인해서 그래 그렇게 음모를 꾸미고 그를 침상에서 죽였습니다. 네. 요아스가 살인을 저질렀어요. 여호야다의 아들을 죽였어요. 그 피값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갚으신 거죠. So he died, and they buried him in the city of David, but they did not bury him in the tombs of the kings. 그렇게 그는 죽었고 그들은 그를 다윗성에 묻었지만 왕들의 무덤에는 묻지 않았습니다. 요아스는 네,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그런 일을 했지만 그가 말년에 이런 악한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왕으로서 대접을 못 받은 거죠. Now these are those who conspired against him. 자, 이들이 그에 대해서, 요아스에 대해서 대적하여 음모했던 사람들인데 바로 Zabad the son of Shimeath the Ammonite and Jehozabad the son of Shimroth the Moabites. 이 신하들의 이름이 이렇게 되고요. 그들은 암몬과 모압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출신이 예, 또 많이 벗어난 그런 사람들이죠. 롯과 롯의 딸들이 동침해서 낳은 자식들, 자손들이 암몬과 모압 족속이죠. 이런 족속을 통해서 또 살해를 요아스는 당하게 되는 그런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들이 이 세상에서 빛을 잃고 짠맛을 잃을 때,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어떻게 됩니까? 쓸데가 없어요.
버려지고 밟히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짠맛을 잃었기 때문에 이렇게 버려지고 밟혀진 거죠. 이것이 요아스와 똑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Now concerning his sons and the greatness of the burdens laid upon him and the repairing of the house of God, behold, they are written in the story of the book of the Kings. 자, 그의 아들들에 관해서 요아스의 아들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에게 임한 그런 짐들의 큰 것. 짐들의 큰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성경에 보면 divine pronouncement, 그 거룩한 어, 선언 혹은 prophecy, 예언, oracle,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아스에 대한 그 임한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한 것, 보라, 이것들이 모두 열왕기 이야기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And Amaziah his son reigned in his stead. 그리고 그의 아들 아마자야, 아마시아가 대신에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네, 말씀이 우리 안에 살고 우리가 말씀 안에 사는, 네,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